바르셀로나의 세 번째 아침이 시작이 됐습니다. 오늘 아침 구엘공원을 가려고 지금 나왔고요. 아침 시간 지금 7시 정도 됐습니다. 지금 해가 안 떠가지고 어둑어둑하네요. 여기가 그 하절기에는 오전 8시, 동절기에는 오후 8시, 그러니까 오전 8시 반까지 해가지고 무료 입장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일찍 가보려고 나왔는데 그 시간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왜냐면은 거기도 이제 산 쪽이어가지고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버스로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지하철역으로 해서 걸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걱정이긴 한데 아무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 뭐 입장료를 내야 되는 상황이면 내고 가야 될 것이고. 드디어 구엘공원에 왔습니다. 공원에 왔고 너무 힘드네요. 높은 곳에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 동네 산 같은 느낌입니다. 동네 산. 아기자기한 예쁜 집을 지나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이정표가 이렇게 명확하진 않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ticket area가 있다고 나오네요. 이쪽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위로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 지금 이제 해가 막 뜨려고 해가지고 되게 예쁘네요. 구엘공원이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넓은 광장 운동장 같은데 둥그렇게 그냥 휴식 공간 있고 아래쪽 좀 내려다 볼 수 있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해가 막 뜨려고 하는 이 모습이 되게 예쁘네요. 이쪽으로는 이제 그 책자에서 봤던 그 쉼터인데 이렇게 조각돼 있는 데 있잖아요. 근데 지금 보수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. 입장이 안 되네요, 보니까. 사실 이쪽이 유명하다 그래서 오긴 왔습니다. 지금 표가 저희가 늦어가지고 지금 다시 사러 왔습니다. 8시부터 이제 7시 반까지 가능하다라고 써 있고, 아직 가격이 써 있는데 뭐 가이드를 포함한 거는 이제 12유로를 더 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일반 입장권은 10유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인터넷 예매 하나 여기서 사나 가격은 다를 바가 없는데 이제 줄 안 서고 미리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것 같고, 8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 줄을 선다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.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올 것 같고, 사실 여기를 올 때 뒷문으로 들어와 가지고 고생했습니다. 뺑 돌아오느라고. 결국은 환불이나 교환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새로 샀습니다. 그래서 표 2장을 새로 샀고, 이제 한번 나가면 들어올 수는 없는 티켓이라 그러고, 메트로랑 멀기 때문에 그쪽까지 가는 버스를 같이 이걸로 탈 수 있다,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고, 주의사항들 여기 이렇게 3개 포인트로 입장을 할 수 있고, 여기 빨간색은 이제 들어갈 수 없는 구역이다 라고 이제 안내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쪽에 티켓 사는 곳은 이쪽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네요. 이제 구매해가지고 방금 들어왔죠. 확인해서 들어왔고, 이쪽에 지금 사람들이 쭉 모여있는 걸 보니까 공간이 뛰어난가 봅니다. 한번 볼게요. 뭐가 있나? 뭐 없는데? 그냥 이렇게 구엘 건축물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네요. 이것들 기억나시죠? 이런 것들. 가우디 특유의 건축 특색입니다. 이 아래쪽으로도 이제 한번 내려가서 쭉 한번 보려고 하고 있어요. 이 뒤쪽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 사진들을 많이 찍고 있어서 저희도 이쪽 뒤쪽 배경으로 해가지고 사진 좀 찍었고, 여기 보면 줄을 쭉 서 있네요. 이렇게 줄 서가지고 여기가 지금 hot place 같아요. 아래쪽 좀 보이게 이렇게 해서 찍은 것 같습니다. 특별하게 볼 건 없습니다. 이쪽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그 입구 쪽 좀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안타깝지만 이쪽은 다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. 지금 다 보수공사 중이어서 보수공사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다. 그래서 지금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들어오면 될 것 같고, 저는 예매를 하는 거랑 예매 안 하는 거랑 지금 차이를 좀 봤는데, 보니까 예매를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예매를 안 하게 되면 아침 일찍이나 뭐 사람 없는 시간 골라서 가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영화에서 나올 법한 이런 집 두 개가 있는데 뭐 관리사무소라고 그 얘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구경할 수 있게끔은 돼 있긴 돼 있네요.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으니까 들어가고 싶으시면 빨리 가야 될 것 같고, 위쪽 이렇게 쳐다보시면 그 책에서 많이 봤던 장면입니다. 그래서 여기 분수에서 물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. 여기 뭐 한국인 분들도 되게 많고요, 일본인 분들도 많고, 이 위쪽은 여전히 계속 공사 중입니다. 여기 그 옆에 조그만 건물로 들어오니까 여기 이제 기념품 샵이 있네요. 구엘공원이 어떤 건지 각 나라별로 이렇게 안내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뭐 이제 예쁜 것들, 소품들도 팔고 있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엽서 같은 것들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네요. 엽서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가 이제 정문 입구인데요. 정문 입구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 이쪽에서 지금 사진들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. 도마뱀 그 문양부터 해가지고 뭐 분수 물 나오는 데도 있고, 이쪽으로 보면 여기 이제 여기 보이는데 여기 이쪽은 이제 그 조그만 카페 같은 게 이쪽에 준비가 돼 있네요. 그래서 이런 데의 느낌으로 여기로 이제 위로 올라가면 아까 저희가 위에서 사진 찍었던 그 넓은 광장이 나오는 겁니다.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요. 요 지금 이쪽 뒤에 있는 이 도마뱀 요게 이제 그 이쪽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. 이 나라의 상징인 것 같기도 하고, 이쪽에서 사진들을 많이 찍고 계시네요. 이 안쪽에 그 저희 카페처럼 뭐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잠깐 들어왔습니다. 간단히 음료수랑 간식이나 이런 것 좀 먹고 이렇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이런 것들 좀 먹어봐야겠네요. 커피랑 해가지고. 바쁘네요. 되게 다들 바쁘세요, 이쪽은. Lattes and this one. 라떼 두 개랑 크로아상 하나 시켰습니다. 아, 가야겠네. 너무, 너무 바쁘네 여기. 사람도 많고 정신 하나도 없네요 여기는. 안에 좀 먹고 여기 좀 한 다음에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에 딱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카푸치노 두 개랑 크로아상 해가지고 7.5유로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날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 가장 처음 탔던 10회권 지하철 표고 오늘 셋째 날인데 드디어 다 썼습니다. 이거 어떻게 보냐면 윗줄에서부터 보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. 987 654321 이제 오늘 다 쓴 겁니다. 이렇게 다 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찍혀서 뒤에 나옵니다. 잠시 카페에서 이제 그 카페라떼랑 크로아상이랑 이제 먹고 또 이동합니다. 지금 시간이 9시 반, 10시 정도 돼가는데 사람들이 이제 급 많아졌어요. 많아지기 전에 빨리빨리 저기 이제 구경을 해야 될 것 같고, 본 다음에 이제 지하철 타고 쭉 어제 갔던 그 고딕지구 쪽으로 가서 보케리아 시장이라고, 어제 그 지하철 타고 가다 보니까 흑인분들이 보따리 장사꾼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보따리 짊어지고 이제 들어오는 게 보였거든요. 거기가 어딘가 했더니 거기가 보케리아 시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쪽 가서 좀 뭐 있는지 좀 구경 같은 거 좀 하고, 그 조금 아래에 내려가면 이제 광장 하나 있는데 광장 구경하고 집에서 좀 쉬었다가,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집에서 좀 쉬었다가 저녁 정도 오후 4시나 5시 정도 맞춰서 언덕인가요? 몬주익 언덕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쪽 분수쇼가 저녁 9시에 시작을 하거든요. 여기에 이제 밖에 계속 있을 데가 없기 때문에 좀 그렇게 계획을 잡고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공원 쪽 지금 가다 보니까 그런 구조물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진흙이랑 돌이랑 막 뭉개 가지고 합쳐놓은 듯한 이런 느낌이고, 이게 보면 신기한 게 지금 여기 뒤에 쭉 보이시죠? 지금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런 느낌으로 쭉 세워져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그냥 비스듬하게 뭉개 놓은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무너지고 이렇게 잘 서 있는지 그게 좀 신기합니다. 저는. 그래서 제 느낌상에는 안쪽에 뭔가 견고한 구조물이나 철골 같은 게 있고 그 바깥에다가 아마 돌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좀 빚어놓은 게 아닐까 이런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요. 좀 건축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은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이 좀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 호기심도 풀리고 그러겠네요. 이 뒤쪽 이제 야자수나 이런 거 보면 또 여기는 뭐 해변 같죠 또. 구엘공원 구경 끝났습니다. 이쪽 티켓팅했던 그 광장 입구로 다시 왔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메트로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시간쯤 되니까 이렇게 그룹으로 이제 관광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네요. 아까 그 입구에도 한국인 그룹 관광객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그분들이 있었던 것처럼 시시각각 이제 들어오네요. 이 버스인 것 같습니다. 이 파란 버스. 이게 이제 그 메트로까지 가는 버스인 것 같고, 그래서 역까지가 좀 걸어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다 이 표 안에 다 including이 돼 있는 겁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다 내렸습니다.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내렸고, 그냥 구엘버스랑 이 지하철 왔다 갔다 하는 그쪽인 것 같고, 이 파란색 이런 식으로 씌워져 있는 요거를 타면 구엘공원으로 가는 겁니다. 여기도 이제 줄을 이렇게 서 있네요. 버스 타려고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이제 그 알폰스 X라고 써 있는 그 영어 발음으로요, 여기 돼 있는 역인데, 여기가 지금 벙커라고 돼 있습니다. 벙커가 뭔지 모르겠네. 벙커가 유명하다고 얼핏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, 여기 이제 이 언덕 위에 집들이 되게 비싼 집들 같아요. 이렇게 써 있는 역입니다. 여기 원래 이제 벙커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 뭐 언덕을 계속 타고 뭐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고 또 야경 명소라고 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는 이번에 가지 않고 다음에 방문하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